나는 솔로가 재미없다. 보시는 분들이 또 나는 솔로 재미없다라고 하고 지금 인기가 없어. 나는 솔로 자체가 인기가 없고 주변 사람들이 아, 나는 솔로 보는 분들도 그래. 아, 의리로 본다. 진짜 의리로 본대. 이런 이야기를 하거나 아, 재미없어. 나는 솔로 보지 말자. 다른 거 보자 하면서 솔로 지옥이라든지 솔로 지옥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다 넘어갔어. 환승연애 뭐 이런 걸로 다 넘어갔다고. 그러니까 저 십, 십육 기 이후로 이렇게 된 거예요. 나솔사계가 더 기대가 되고. 요즘에 그래요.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나는 솔로 관련 정보들을 이렇게 우연히 보다 보면은 너무 억지스러운 것들이 많아요. 요즘 나는 솔로 그 관련 정보를 이렇게 찾다 보면 억지스러운 것들이 굉장히 많아. 그냥 흠집내기밖에 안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번 십팔 기 같은 경우는 그 정도가 굉장히 심해 보인다라는 거야. 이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십육 기 이후로 이런, 이런 문화가 생겨버렸어. 그러니까 나는 솔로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사람들이 흠을 잡아내려고 이게 너무 혈안이 되어 있고 흠이 아닌 것도 흠으로 만들어버려가지고 이게 논란이 돼버리는 거야. 특히 그 처음에 방송 방영됐을 때 이 십팔 기 옥순 물고 늘어졌던 거 있잖아요. 지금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쏙 들어가 버렸어. 이게 왜 이런 흠잡기 놀이가 시작됐냐면 십사 기인가 십오 기인가 때부터 시작해서 별의 별 새끼들이 다 있었잖아. 우리는 이제 그런 걸 기대하는 거야. 우린 그걸 기대한다고. 이 나는 솔로 내용에는 별로 궁금하지가 않아. 이제는. 저 평온하다. 평온해서 재미가 없는 거야. 우리가 보고 싶은 건 뭐 파벌 논란, 왕따 논란, 홍보 논란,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사재기했다. 이, 이 여자 인스타그램 들어가 봤더니 이거 다 파키스탄인이다. 커뮤니티 카페에서 뭐 바이럴 마케팅하는 새끼, 뭐 맘카페에서 댓글 우호적으로 쓰는 새끼, 자기 우호적인 댓글 만들어내서 여론 조작하는 놈, 뭐 이런 웃긴 놈들이 너무 많았잖아. 그런 거는 좀 이제 파렴치하고 이야기할 만했어. 그런 것들은 막 장외에서 데, 자기 댓글 조작하고 사, 사생활 심한 문제고, 어? 그런 건 좀 추하고 웃기니까 얘기할 만한 거리가 됐다고. 그런 것들은. 그 웃긴 놈들이 너무 많았어. 자기 우호적인 그런 댓글 만들어내고, 아, 웃긴 놈들이 너무 많았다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논란거리들이 너무 많이 사라지는 거야. 계속 사라져. 건수가 없어. 그렇다 보니까 이 재미를 못 느껴서 억지 논란을 만들어내려고 아주 힘을 쓰고 애를 쓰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제는 너무 많이 보여, 그런 경향성들이. 그게 요번에 십팔 기에서 굉장히 많이 드러난다는 거야. 십칠 기 때도 옥순 씨 그 흑염소 장사하려고 나왔다. 이것도 그래. 뭐 아니 세종시 그 넓은 땅덩어리에서 아주 오랫동안 어, 가업으로다가 사업해온 유복한 집안 딸내미가 그 출연한 거 아니야. 유-, 그 나는 솔로에 그까짓 그 흑, 흑염소 몇 봉다리 팔아보겠다고 나이 먹고 시집 못 간 여자라고 자기 스스로 주운 글씨 새겨가면서 쪽까지 다 팔리면서 여기까지 나와서 뭘 얻어보겠다고 그까짓 거 흑염소 집을 홍보하겠어요. 안 한다고. 그렇기도 하고 또 십팔 기 같은 경우도 뭐 옥순이가 배우다, 옥순이가 배우다, 자기 홍보하러 나왔다, 육회집 홍보하러 나왔다. 진정성에 의심이 된다. 나이를 속였다. 나이에 대해서 거짓말은 또 심각한 사안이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리분별 안 되는 등신 같은 소리를 아주 정성스럽게 처해대는 거지. 요런 사람들 보면 나는 그래요. 진짜 이, 이 사람들이 똑같이 공교육을, 초중고 교, 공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들인가 싶어. 사람들이 웃긴 게 또 자기가 그랬던 거에 대해서, 그런 등신 같은 말을 했던 거에 대해서는 또 까마득하게 까먹어. 요지경 세상이야, 요지경 세상. 뭐 배우다, 홍보하러 나왔다, 육회집을 찾아간다, 뭐 이런 등신 같은 소리를 했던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까먹는다고. 자, 여기까지 또 이야기를 하고.